안녕하세요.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파주시 파주읍 봉암리 읍리까지 들어왔습니다. 예, 그만큼 <laughs> 좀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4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예, 단독주택입니다. 자, 정말 도심 속을 살짝 벗어나서 조용한 숲세권에 공기 좋은 동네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동네 자체가 단독주택 마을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끔 조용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도심 속의 빌라보다 가격이 저렴한 단독주택 보셨습니까? 가격 정말 말도 안 되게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총 4개 동이지만 제가 안내해드릴 집은 요 앞에 동이에요. 자, 4개 동 중에는 가장 저렴합니다. 그리고 4개 동, 나머지 3개 동은 가격대가 조금 더 올라가네요. 그래서 큰 차이는 없긴 하지만 그 중에 가장 가격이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3동입니다. 가장 앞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요 입구, 자, 주차장이 바로 준비가 됩니다. 차량은 2대를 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 2대 겹주차 없이. 근데 앞쪽은 저희가 막아드리진 않습니다. 원하시면 오버헤드 도어 같은 거 시공하셔서 편안하게 주차장 공간. 근데 안쪽에 눈비를 다 피할 수 있는 벙커식 주차장이기 때문에 굳이 시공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네, 개별 정화조입니다. 예, 앞쪽에 개별 정화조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이쪽으로 이제 올라갑니다. 차량 주차하시고 편하게 올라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반계단 정도는 올라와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올라오시면은 네, 잔디마당입니다. 잔디마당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도시가스입니다. 예, 도시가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LPG 쓰고 그러지 않습니다. 예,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현장입니다. 자, 이렇게 잔디마당 바닥에 돌담길도 굉장히 이쁘게 깔아놨고요. 앞쪽은 천연 잔디고요. 예, 저 초록색은 인조 잔디를 <laughs> 깔아놓으셨네요. 자, 그리고 만약에 뭐 텃밭을 쓰실 분들은 앞쪽에 흙밭으로, 예, 텃밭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경 소나무 두 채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예, 소나무도 굉장히 가격이 나가죠. 그리고 요 옆쪽 공간까지, 저 뒤쪽 공간도 한번 볼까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창입니다. 예, 거실창에서 바라보실 수 있고 거실창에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 옆쪽 공간까지도 넓게, 예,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도시가스 들어갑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외부로 전기 콘센트 다 빠져 있거든요. 예, 전기 콘센트 빠져 있고 부동수전으로 해서, 예, 수도 배관도 현관 옆쪽으로 해서 수도 배관까지도 깔끔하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은 잔디 정원을 이렇게 여유롭게 써주시면 좋습니다. 예, 잔디 정원을 여유롭게 써주시고요.
나는 조금 텃밭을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흙밭으로 여기다 뭐 상추도 심고 고추도 심고 텃밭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앞쪽 공간 다 준비되어 있고요. 앞쪽은 남향입니다. 예, 햇살 정말 잘 들어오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1층도 이렇게 대량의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2층도 테라스가 조그맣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2층 테라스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그리고 전기 콘센트, 수도 배관 다 외부로 빠져 있으니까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빌라보다 저렴한 단독주택 보셨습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렇게 단독주택을 사실 수 있는 좋은 <laughs> 기회가 이번에 나왔습니다. 옆동은 살짝살짝 비싸요. 예, 옆동은 살짝살짝 비싼데 오셔서 같이 가격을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실내에 들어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그러면 실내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현관을 보시게 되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키 큰 장 3칸입니다. 예, 수납 공간은 이렇게 키 큰 장 3칸으로 우산꽂이 먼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전신 거울, 그리고 신발장은 3칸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전신 거울도 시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맞은편 쪽으로 해서 복층 올라가는 계단 밑에 공간이거든요. 복층 올라가는 계단 밑에 공간을 버리지 않고 창고처럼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잔짐들, 뭐 캠핑 용품들, 아니면 뭐 신발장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안쪽으로 편하게 창고처럼 활용하실 수 있게끔 바닥도 강마루를 다 시공을 해놨습니다. 대신에 복층 올라가는 계단 밑에 공간이기 때문에 경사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으로 깔끔하게 현관에 어떻게 보면 팬트리 공간처럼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조금 연한 베이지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안쪽으로 주방과 거실이 굉장히 넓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복층 올라가는 계단 옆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구성은 메인 욕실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방 한 개 있습니다. 다행히도 방 한 개 있으니까 1층에서도 방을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단독주택들은 1층에 방이 없는 현장이 많습니다. 근데 여기는 거실하고 주방도 굉장히 여유롭게 생활을 하시면서 1층에 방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먼저 주방과 거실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정말 고급 빌라에나 있는 듯한 <laughs> 기둥이죠. 기둥을 좀 이쁘게 해놨으면 더 좋은데 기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이 하중을 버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운데쯤에 기둥 시공을 해놨습니다. 거기에 버튼, 컨트롤러, 그리고 월 패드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안쪽으로는 넓은 거실, 그리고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넓습니다. 예, 생각보다 굉장히 넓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자, 먼저 거실 앞쪽은 당연히 남향이죠. 그리고 거실에서도 테라스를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잔디마당을 거실 앞쪽에서 왔다 갔다. 그리고 주위에 뭐 막히는 거 하나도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은 에어컨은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 조금 아쉽지만 에어컨이 별도로 시공은 되어 있진 않습니다. 에어컨을 별도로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이쪽이 이제 아트월입니다. 아트월 같은 경우는 이제 콘센트, 그리고 햇살 들어오실 수 있게끔 윈도우 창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이제 TV 단자가 없기 때문에 소파 자리를 잡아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6인용 소파 정도 무난하게 들어가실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 소파 자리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요. 뭐 하단부에도 나오지만 다시 한 번씩 측정을 해드립니다. 거의 4m 90, 5m입니다. 5m. 5m 거실폭이기 때문에 굉장히 여유롭게 3, 4인 가족 생활하시는 데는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친구 지인분들이 오신다고 하더라도요, 거실 생활, 그리고 이 5m 폭이 그대로 주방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이 4m 90, 네, 폭이 그대로 주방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주방조차도 공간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의 5m나 가까이 되기 때문에 하중을 버텨줘야 되기 때문에 기둥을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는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기역자, 어떻게 보면 니은자죠. 예, 니은자 형태 구조로 상부장은 회색 톤, 하부장은 짙은 남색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실상 별도의 식탁 자리가 있긴 있습니다. 여기 식탁등이 준비가 돼 있죠. 예, 식탁등이 준비가 돼 있어서 요 앞쪽 공간에 별도의 식탁을 잡아주셔도 좋고요. 예, 여기 이쁘게 식탁 하나 준비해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간단하게 식사하실 때는 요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다 준비를 해드렸고요. 근데 살짝 조금 높기는 해요. 예, 바텐 의자로 활용을 해주셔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식사하실 때는 요 아일랜드 식탁을 또 이용해 주셔도 좋고요. 안쪽으로 식탁 자리를 잡아주셔도 좋습니다. 편안하게 공간 활용해 주시면 좋아요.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인덕션 시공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 들어갑니다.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네, 환기창 준비되어 있네요. 거기다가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가 조금 아쉽긴 해요. 양문형 냉장고 한 칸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인데요. 자, 보시면은 안쪽 보일러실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는 안쪽으로 넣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냉장고로 놓을 공간은 사실상 협소하긴 합니다. 세탁기 건조기만 안쪽으로 넣어주시고요. 냉장고는요, 만약에 우리 집은 김치 냉장고로 활용을 한다 그러면은 요 공간 조금 살짝 튀어나오긴 하겠지만 요쪽 벽면으로 김치 냉장고 자리를 조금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양문형 냉장고 하나, 그리고 요쪽으로 김치 냉장고 하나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거의 5m 가까이 되는 폭이 그대로 주방까지 들어옵니다. 굉장히 여유롭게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옆쪽 공간도 선반 겸 수납장으로 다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분 액자 같은 거 하나 걸어 놓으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주방 거실 이렇게 일체형 구조고요. 안쪽으로 다행히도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1층에도 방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도 여기는 그냥 선반이네요. 꼭 이렇게 써야 됐을까요? <laughs> 네, 선반으로 쓰실 수 있게끔, 수납장은 아니고요. 네, 선반으로 쓰실 수 있게끔 멀바우 상판 사용을 했네요. 자, 안쪽 방 한 개가 있습니다. 예, 안방 개념으로 1층 만약에 합가하시면은 연세 드신 분들은 복층 계단을 계속 오르락 내리락이 힘드니까 1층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방 한 개 있습니다. 자, 근데 방은 부부 욕실이 따로 준비가 돼 있는 건 아니고요. 방은 통입니다. 예, 그냥 통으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방 사이즈면은 연세 드신 분들, 예, 두 분도 다 어느 정도 생활하실 수 있고 웬만한 집의 안방만한 사이즈로 통으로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또 정확하게 제가 사이즈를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하단부의 사이즈는 나옵니다. 나오는데도 제가 정확하게 다시 한 번씩 측정을 해드립니다. 자, 안방만한 사이즈예요. 3300에 3300 정도 되는 정확한 사이즈로 안내를 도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편안하게 연세 드신 뭐 부모님 세대들, 예, 두 분도 어느 정도 거주하실 수 있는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대신에 부부 욕실은 없고요. 바로 옆쪽에 메인 욕실 하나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단독주택은 1층에 게스트용 화장실이 많습니다. 손님들도 많이 왔다 갔다 하시고 1층에 게스트용 화장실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 1층에 방이 있다 보니 샤워기까지 시공을 해놨네요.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고요. 환기창 들어갑니다. 예, 욕실창 무시 못하죠. 해바라기 샤워기, 방이 있기 때문에 샤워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2개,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 시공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메인 욕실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방이 있기 때문에 샤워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샤워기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1층 구조입니다. 1층은 이렇게 주방 거실 거의 5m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안방 하나, 그리고 메인 욕실 하나. 당연히 세탁실 1층에서 쓰실 수 있게끔 베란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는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죠. 2층입니다. 자, 2층 올라가는 계단은 거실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생각보다 완만하게 올라갑니다. 예, 이거 생각보다 경사가 완만합니다. 그렇게 가파르지 않기 때문에 편안하게 폭도 넓고요. 나중에 조금 여유가 있으시면은 아무리 계단이 완만하다고 해도 손잡이를 달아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편하게 유선형으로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단 경사가 완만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2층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2층은 솔직히 거실이라기보다는 복도입니다. 예, 거실이라기보다는 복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거실보다는 좀 복도 같은 느낌으로. 그리고 앞쪽 테라스 나가실 수 있게끔 1층에도 잔디 정원이 있었지만 2층에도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 2개, 그리고 화장실 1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별도의 또 방 안에 욕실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편안하게 메인 욕실 하나로 2층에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안쪽에 안방 같은 개념 큰 방을 한번 먼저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이죠. 자, 그냥 통입니다. 안쪽까지 깊숙합니다. 예, 안쪽까지 굉장히 깊숙하거든요. 굉장히 넓으면서, 그리고 네, 요 공간. 근데 요 공간은 넓진 않아요. 네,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뭐 드레스룸 공간을 써주셔도 좋고요. 뭐 창고처럼 써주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안쪽 공간은 문으로 시공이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생각보다 요 방이 굉장히 큽니다. 예, 생각보다 굉장히 안쪽으로 들어오거든요. 예, 굉장히 큽니다. 폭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지만 정말 안쪽으로 여유롭게 들어오는 방 사이즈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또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굉장히 큽니다. 5m예요. 5m. 5m 방에 폭은 3300입니다. 안쪽으로 5m에 폭은 3300이기 때문에 생활하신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생각보다 큽니다. 생각보다. 5m 방을 보셨습니까? 예, 5m 방입니다. 방이 <laughs> 무려 안쪽까지 5m입니다. 예, 안쪽까지 무려 5m고요. 그리고 창고처럼 쓰실 수 있는 공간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중간방 또 방 두 개거든요. 2층은 뭐 자녀분 방으로 써도 좋은데 여기도 솔직히는 안방입니다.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두 번째 방이 넓게 뺐습니다. 그러니까 2층은요, 거실을 없애는 대신에 방으로 넓게 뺐어요. 생활 공간을 좀 넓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방들을 굉장히 넓게 뺐습니다. 거실이 없는 대신에 복도로 구성이 돼 있고 방 두 개를 굉장히 여유롭게 뺐습니다. 자, 안쪽에 방 사이즈도 정확하게 다시 한번 측정해보면요. 에어컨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격 생각하시면요. 사실상 에어컨 얼마 안 하는데요. 해줬으면 좋은데. 자, 보시면은 3700에 3400입니다. 웬만한 집의 안방만한 사이즈보다 넓게 여기 마지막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넓거든요. 자녀분들이 생활하는 데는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넉넉하게 방 3개가 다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서 생활하실 때 부부 욕실이 따로 없기 때문에 메인 욕실 하나로 준비가 돼 있어서 메인 욕실 좀 넓게 잘 뺐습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단독주택은 거의 욕실창이 다 들어갑니다. 예, 욕실창 들어가고요. 공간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여기 사실상 세면대 없다고 생각해야 돼요. 자, 안쪽에 <laughs> 해바라기 샤워기 있고요. 코너 선반 하나 있고요. 파티션 있습니다. 근데 세면대가 요거 있는데 세면대 이거 너무 작아요. 네, 이거 세수 못할 것 같은데요. 손도 씻기 정말 작거든요. 손도 씻기 힘들 정도로 <laughs> 세면대가 굉장히 조그만 게 그래도 구색을 갖추기 위해서 세면대를 시공을 해놓긴 했습니다. 예, 이렇게 조그맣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그리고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보시면 안쪽 여기는 욕실마다 바닥 청소 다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이 다 시공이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세면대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 100% 만족할 수 있는 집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2층은 방 넓게 2개 빼고 욕실 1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도 외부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테라스 한번 나가 보시죠. 지금 밖에 비가 살짝 내리기는 하는데, 자, 나오시면은 네, 이렇게 테라스 작지 않거든요. 전기 콘센트도 외부로 빠져 있습니다.
근처는 다 막힘없이 뻥뻥 뚫려 있습니다. 네, 숲세권 느낌을 다 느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총 4개 동으로 가장 앞동입니다. 그리고 이 집이 가장 싼 집이에요. 예, 가장 앞동에 있는데도 가장 싼 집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1층에도 이렇게 잔디 정원이 있는데도 2층에도 생각보다 여유롭게 테라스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사이즈 좋습니다. 예, 굉장히 넓거든요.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넉넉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정말 요즘에 빌라 가격보다 더 저렴한 단독주택입니다. 뭐 여기는 땅도 드리니까 정말 어떻게 생각해 보시면은 일반 뭐 당연히 생활권이 좋은 그 빌라보다는 생활권은 떨어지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조용하게 생활하시면서 가격 저렴하게 뭐 세컨하우스라든지 뭐 3, 4인 가족이 어느 정도 생활하실 수 있는 사이즈 나옵니다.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가격 저렴한 단독주택 찾으시는 분들 조용하고 이렇게 잔디 정원이 넓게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들 찾으시면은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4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가격별로 지금 보시는 집이 가장 싼 집입니다. 예, 뒷동도 보시면은 다 가격별로 천차만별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 오셔서 원하시는 가격대 좋은 집을 꼭 선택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